세상의 모든 이야기. 보이스 토크. 얘들아, 나 고백할 거 있어.
뭔데?
쟨 꼭 한 번씩 저러더라.
이번에 또 뭔데?
나 연애해. <laughs> 오늘부터 1일?
누구랑? 뭔데? 소개팅도 안 했었잖아.
사실 반년 정도 됐어, 사귄 지. 근데 왜 우리한테 말 안 했어? 비밀 연애야? 아, 그게 <laughs> 오빠가 연예인이라서 비밀로 해야 해.
오, 연상이구만.
소속사에서 알면 난리 나거든. 헐.
대투더박.
인연 봐라. 야야, 누군데?
우리도 알만한 사람임?
그래서 더 말을 못하겠다.
그러니까 더 궁금하다.
아, 알려줘. 우리 소문 안 낼게. 근데 어떻게 만난 거야 대체? 우연히 오빠 공연장 갔다가 <laughs> 어떻게 그렇게 됐네. 처음엔 그냥 친구 따라간 거였는데.
그럼 가수인 건가? 뭐 아이돌? 솔로 가수? 아, 뭐야. 궁금해 미치겠네.
솔로 데뷔한 지는 5년 됐어. 근데 이거 절대 비밀이다. 절대 절대 유포하면 안 돼.
당연하지.
문.
헐. 대박이다.
야, 진짜 맞아? 뻥치는 거 아니야? 쟤 약간 허언증 끼 있잖아. 진짜요. 오빠한테 너네 이름 녹음해서 보내달라 해볼게. 잠시만. 아, 오빠가 우리 사귀는 거 내 베프들한테는 말해도 된다고 했거든. <laughs> 헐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<laughs> 오빠가 공연 중이어서 잠깐 대기실에서 쉴 때 급히 해줬어. <laughs>
우리 정현이 친구 수빈 씨, 재은 씨, 주희 씨 반가워요. 지금 공연 중에 대기실 잠깐 들어왔어요. 요즘 공연하느라 좀 바쁘지만 조만간 한번 밥 살게요. 저희 응원 좀 해줘요.
대박! 진짜 이 목소리네? 야, 근데 이것만 듣고 어떻게 알아? 그냥 목소리 비슷한 아는 오빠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겠다. 야, 이정현, 제대로 불어라. 뭐 사진이든 영상이든 더 빼박인 증거를 가져오란 말이야. 그래도 진짜였으면 좋겠어. 이라니, 이분이랑 사귀다니.
얼굴 나오는 사진이나 영상은 혹시나 유출되면 진짜 큰일이라 그건 안 될 것 같아. 소속사 압력이 심해.
야, 네 소속사에서 알면 잡혀가는 거 아이가?
그러니깐 무서워. 맨날 오빠 차 타고 데이트하고 집에서만 만나고 어디 손잡고 다니지도 못해. 여기 오빠 집에서 찍은 거.
오, 역시 집 좋네. 고급지다.
차 안에서 손잡고 찍은 사진.
암튼 야, 부럽다. 능력자구만.
<laughs>
야, 이정현, 니 내가 옛날부터 쎄하다 했는데 이 완전 사기꾼의 허언증이네. 그 병이다, 고쳐라.
갑자기 무슨 말이야? 너무 네 말이 안 믿겨서 우리가 좀 알아봤어. 야, 계급 정도 되는 가수가 어떻게 너랑 사귀냐? 너가 공연 중에 대기실에서 녹음했다던 거 그날 그분 공연 없었다는데? 아니야, 있었어. 이거 봐.
야, 속이려면 제대로 해야지. 집에서 겨우 웹서핑 좀 해가지고 되겠어? 그날 공연하려고 했는데 이 과로로 쓰러져서 이틀 전에 취소됐대. 이건 기사에도 안 나오는 업계 정보임. 근데 무슨 헉헉거리면서 대기실이라며. <laughs>
아, 그래도 언제 또 공연 있을지 모르니까 리허설 한 거야.
<laughs> 제 리허설 의미를 모르나 봐.
야, 그리고 그때 녹음 파일 들어보면 공연 중에 대기실 잠깐 들어왔다며. 왜 말이 바뀌냐?
그냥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면 우리가 애교로 넘어가줄게. 그냥 우리 정현이가 너무 외로워서 설레는 상상 좀 해본 거라고. 어? 그래, 그 네 지금까지 했던 짜잘한 거짓말들도 다 그냥 없었던 일로 해줄게. 지금이라도 솔직하게 말하면.
아니야, 얘들아. 너네가 나 안 믿어주면 난 누구한테 의지해. 이거 아는 사람 너네밖에 없는데. 끝까지 거짓말하네. 너무 답답하다. 사진 보내주고 싶어도 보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하면 믿을래?
정연아, 우리가 거짓말인지 다 알고 얘기하는 거야. 그냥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나 이번에 너가 끝까지 오리발 내밀면 너무너무 실망일 것 같고 앞으로 너랑 볼 자신도 없어.
진짜야. 혹시 너희가 질투나서 나 모함하는 거라면 그래, 이해할게.
질투 좋아하네. 지금 네 불쌍해 죽겠다. 네가 우리 머리 꼭대기에 있는 것 같지? 지금 그거 아니에요.
에, 그냥 말하자. 답답해서 안 되겠다. 질투 어쩌고 하면서 또 공주병 행사하는 거 더는 못 봐주겠다.
알았다. 내 남사친이 뮤지컬 쪽 일 많이 해봐서 인맥 동원해봤지. 이 뮤지컬 한 적 있어서 그때 같이 공연했던 배우들 중에 한 명이랑 내 남사친이랑 아는 사이다. 그래서 연결해서 이혼한테 직접 물어봤다. 네 사진 보여주면서 여자친구냐고. 음성 메시지 녹음한 것도 들려주고. 그분이 펄쩍 뛰더래. 자꾸 자기 사칭하는 사람 때문에 미치겠다고. 누구냐고 고소해야겠다고.
아, 오빠 귀에 들어가게 하면 어떡해. 유출하면 안 된다 했잖아. 오빠는 당연히 펄쩍 뛰는 척 한 거지. 자기는 모르는 일이라고 해야 비밀 연애가 안 들키니까.
야, 연극 그만 좀 해. 너 허언증 우리가 한두 번 겪냐? 지금까지는 애교로 봐줬는데 우리가 속는 척 계속 해주니까 계속 이래도 되나 싶었나 본데 너 지금 심각한 수준이야. 정신 좀 차려.
진짜 너랑 걔랑 사귀는 거였으면 걔 귀에 들어간 순간 그분이 너한테 말했겠지. 누구한테 말했냐고, 왜 유출됐냐고. 그러면 우리가 이런 말 하기 전에 네가 먼저 우리를 잡았겠지. 근데 뭐 아무 일도 없었잖아. 그럴 수밖에 없지. 정연이 상상 속에서 사귀고 있으니.
정윤아, 소름 끼치고 무섭기도 한데 니 좀 불쌍하다. 왜 그러고 사냐? 딴 데 가서 놀아라 이제. 더는 못 받아준다.
야야, 쟤 쪽팔린가 봐. <laughs>
그런 듯? 야, 속이 다 시원하다. 이제 쟤 허언증에 대꾸 안 해줘도 되잖아. 야, 너네 이거 봤어?
플로리스트? 정연이 아니야?
맞다. 나 사진 보고 왔는데 모자이크 돼 있긴 한데 빼박 정현이 맞더라. 아, 어쩌냐. 진짜였다.
세상의 모든 이야기.
보이스
토크.